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예요. 자, samg엔터 먼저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주에 바로 엔터주들 이 적중 수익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첫 시세부터 맞췄죠. 영상 찍고 바로 다음날 엔터주들 와이지 플러스 대장으로 상한가 날아가고 주말 동안에도 엔터주 강조드리면서 전반적으로 묶어서 말씀드리고 이 samg엔터에 관련해가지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가장 급등이 빠르게 그리고 크게 나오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samg엔터에 대해서 보면은 육 일 전 지난주에 찍은 걸로 확인되죠. 자, 요 영상 찍어서 알려드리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엔터주 이렇게 묶어서 설명드리는 거 지금 사 일 전에 찍어서 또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도 다음 주가 더 크게 날아가요 말씀을 드리고 오늘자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추가 상승 나오면서 제가 영상 찍어드리고 삼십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는데 당연히 폭발적인 시세 상승 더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오늘자에서 이십이 퍼센트밖에 날아가지 못한 이유도 제가 잡아드렸던 이 해당 가격 이 이만 구천삼백 원대에 형성된 고점에 눌림목이 나올 수 있다. 찍고 눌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월봉에서 해당 자리 기준선으로 만들어준 저항선, 저항 이평선이 생기게 되면서 맞고 눌린 거죠. 근데 이게 돌파 못할 가격이 전혀 아니고요. 이 월봉 캔들이 자 이제 곧 한 삼 거래일 뒤면은 마감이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의 가격에 마감이 되나? 사실 가장 베스트는 이 삼만 원 부근에 약간 돌파라도 나와준 채로 마감만 되어줘도 다음 달 시세까지도 더 크게 뽑아낼 수 있는 구간이 주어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고 일봉상에서 잡을 수 있는 윗꼬리 눌림 구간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수익 보실 분들 좋아요 구독부터 딱 눌러두시고 영상 끝까지 쫓아오셔가지고 가장 베스트의 타점에 들어가서 수익 기회 한 번 더 줄 수 있는 가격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보면은 쌍바닥을 다지면서 반등이 나와요. samg엔터도 바닥을 장기간에 눌림 형성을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장장 이 년 동안 하락세를 겪다가 그러면 한 번에 바닥을 잡는 걸로 힘이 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쌍바닥이 가장 베스트. 길면은 바닥을 세 번까지 딛는데요. 그 바닥 구간이 어디서 나타났나요? 자, 이 유월 저점, 작년 유월 저점 한번 딛고 초기 반등이 나오면서 시세가 들어와 줬어요. 근데 이때 주가가 쭉 빠지면서 두 번째 바닥을 다지고 반등 폭이 더 깊게 나왔는데 그럴 수가 있었던 게 뭐냐. 일단 이렇게 의미 있게 대량 거래량이 터져준 거. 자, 요거는 주목을 해볼 만하죠. 왜예요? 이 정도 가격은요, 이 년 만에 처음 들어온 시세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트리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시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물량이 들어와주고 빠르게 눌림으로 이 바닥을 다지면서 결국 뭐예요? 주가를 하락과 횡보 두 가지의 조정 방법으로 인해 개미털기가 들어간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무엇 때문에 날릴 수 있냐? 사람들에게 이거를 노출시킬 수 있는 재료를 끌고 만들어내는 것이 대부분이고, 그 노출 재료 삼월에 글로벌 일정주 하나, 오월에 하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삼월에 양회, 오월에 한한령 해제 이슈. 그러면은 연속적으로 더 추가적으로 날아갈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설명을 드린 거고, 저는 해당 글로벌 일정주는 계속 예정이 되어 있었어요. 이 주식 매매를 계속 하다 보면은 매년 한 삼월쯤에는 양회가 있다라는 걸 알고, 요때 중국 소비주도 일부 단기적으로 매매 트레이딩이 돌아가거든요. 코로나 때를 제외하면은 일자가 크게 변동된 적이 없기 때문에 자, 요런 거 한번 딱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들이 오래 기억하기 위해서는 수익 딱 내잖아요. 매매 정확하게 들어가서 수익 딱 내면은 그냥 매년 문득문득 자연스럽게 기억이 나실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히려 수급 자체는 자, 이전에 들어왔던 수급보다 지금이 훨씬 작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반등이 빠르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요까지만 올라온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여전히 갖지 않았기 때문에 수급이 이렇게 눌려 있는 거죠. 그런데 돌파를 해줬고 장기간의 횡보와 하락 낙폭세를 겪었었기 때문에 반등 시세가 빨리 나오는 것도 있고요. 엔터주 전반이 제가 좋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러면은 이 엔터주 전반이 좋았을 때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차트 자리가 매력적이라던가 아니면은 시가총액이 가벼워서 빠른 시세를 본다거나 예요. 왜? 엔터주 자체도요, 굉장히 시총이 조단위 때 무거운 대형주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samg엔터, 그래서 제가 빠르게 급등 시세 나올 수 있다는 게 이 두 가지 모두에 부합하고 시가총액이 이천억대라서 더 추가적인 상승세 충분히 터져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올라올 때도 돌파하고 지지 구간 주어지고 반등 나왔죠. 그리고 이 구간도 보면요, 여러분들 추세가 그냥 말아 올린 것 같겠지만 보면은 아래 꼬리들로 인해서 지지 라인들을 만들어주면서 갔거든요. 보이세요? 그러면 이 아래 꼬리들을 이으면은 자, 해당 가격대 주가가 올라가면서 만든 이만 이백삼십삼 원 가격을 한 차례 만들어준 거 확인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가격대 라인 언제예요? 자, 요렇게랑 요렇게.
이만 삼천이백 원 정도의 또 아랫꼬리와 몸통 캔들의 변동으로 인해서 만든 가격대가 존재하죠. 자, 이 가격대가 왜 중요하냐면은 요렇게 가격을 어느 정도에 다지면서 올라간 애들은 갑자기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상승을 해도요, 추가적으로 낙폭이 막 급격하게 떨어지는 일이 거의 없어요. 왜? 가격 테스트, 물량 테스트를 계속하면서 만들어내준 가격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오늘자에서 이 수급이요, 기관의 대량 매집이 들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은 고점이 아니다. 여전히 고점이 아니고 이월 말 캔들 양호하게 버텨줄 거고 삼월, 오월 추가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엔터주도 전반이 자리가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기대 굉장히 가져갈 수 있다. 때문에 내일부터 바로 여러분들 장전에 문자로 사인 받으시고 진입 들어가셔가지고 수익 보셔야죠. 가격 전략 받아가셔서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 제 채널에서 종목 정말 많이 알려드렸지만 타이밍이 결국 가장 중요하다 설명드리잖아요. 가장 베스트의 타이밍에서 들어가시라고요. 영상이라는 것은 결국 delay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베스트의 타이밍 잡아가셔서 수익 제대로 보시라고요. 위에 상단에 번호 띄워놨죠. 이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구독자 인증만 남겨주시면 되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문자만 보내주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도 같이 눌러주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이월 사일자에서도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 반등날 물량 다 던지고 나오세요 라고 하면서 만 사천 원대 박스의 바닥권까지 다시 눌림이 나왔을 때 한 차례 영상 촬영하면서 말씀을 드렸고요. 많은 분들 보셨네요. 이월 칠일자에서도 다시 설명을 드렸던 이유, 종전 타임라인 떴으니까 마지막 반등날에 물량 다 던지고 나오세요 라고 하면서 만 칠천 원대에서도 알려드렸었죠. 자, 왜 이런 설명을 드렸을까요, 제가? 왜? 재건이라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건 알아. 그 기대감으로 다들 이렇게 고점 맛봤다가도 팔지 않고 계속 홀딩을 하는 거다. 근데 이들도 어떤 재료가 터지면서 노출이 되게 되면은 털려고 할 건데 그들이 다 털어버려서 여러분들이 물리는 일이 없도록 슈팅이 결국에 나올 건데 나오면 그때 다 털어버려라. 더 올라가겠지, 더 올라가겠지, 그걸 기다리면서 그 시간과 돈을 허비하지 마시고 더 돈 되는 곳에 더 저렴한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너무 많, 많으니까 그곳을 활용해서 부를 늘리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죠? 기억나시나요? 기억 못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영상 꼼꼼히 안 보시는 거예요. 복습하고 반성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어떤 재료가 떴습니까? 트럼프랑 푸틴, 젤렌스키랑 통화를 해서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을 즉각 시작하자! 이렇게 재료가 터지니까 결국에 슈팅이 바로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렇게 매도 사인이 나갔고요. 보시면은 대동기어 이만 오천 원대의 전략 매도 정리를 아홉 시 십 분부터 발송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 이전 영상 제가 칠 일자 영상 다시 한 번 더 업로드 도와드리면서 장초부터 강한 시세가 터졌으니까 더 욕심부리기보다 수익 확정 짓고 현금 확보로 새로운 종목 공략 들어갑시다 라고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서 오늘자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분봉상에서 보더라도 장 초반에 올라오다가 자, 일 분 단위로 보시면은 이렇게 십 분, 십 분이 언제냐? 자, 십 분이 요때네요. 요 본캔들. 이때 가격이 어, 종가 기준으로도 이만 삼천팔백 원, 거의 이만 오천 원까지 말아 올리는 움직임 세였는데 바로 이만 오천 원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십사 분부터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상한가를 찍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호가가 말라있을 때도 시간이 충분했으니까 매도를 슬슬 하셔야겠죠. 이만 오천 원 라인을 제가 이렇게 선을 좀 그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만 오천 원이 이 가격이거든요. 그러면 이만 오천 원대라고 했으니까 자, 미리 십 분부터 문자 받으셔가지고 올라올 때마다 수익 실현하시고 자, 이 구간 계속 수익 구간 주어졌죠. 그러면 충분히 매도 시간이 다 주어졌기 때문에 최도한의 과도한 욕심보다는 많은 분들이 수익 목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급하게 매도할 필요도 없었고 충분히 문자 보고 대응하고 그 목표 주가까지 보실 수 있는 그 가격대가 너무나도 많았는데 심지어 수익이 아쉬웠나요? 수익도 아쉽지 않았어요. 왜? 제가 이렇게 사 일자에도 또 누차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자, 요때 눌림목에서 견디신 분들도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단기간에 충분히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었고 이 최고점에, 최고점에 들어가셨다 라고 했던 분들도 다 수익국으로 다 탈출을 할 수 있었죠. 못해도 오십 퍼센트대. 근데 이걸 이만 오천 원으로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 넘게. 그러니까 못해도 사십삼 퍼센트. 근데 수익을 더 극대화시킨 분들은 팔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는데 수익도 아깝지 않고 미리 제가 두 차례나 걸쳐서 알려드리고 매도 문자까지 알려드렸는데 저 아까워서 못 팔았어요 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자, 혼자서 이렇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 수익에 대한 전략이라던가 매매 방법을 모르겠다.
어째저째 내가 종목 발굴을 누군가가 이게 좋다고 하면은 내가 보다가 아, 이 종목이 좋겠구나 라는 것 정도는 알겠는데, 그래, 매수도 어째 어째 눌렀는데 매도를 기가 막히게 잘 못하겠다. 그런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미리미리 알려드리니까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종목명 남겨주셔서 문자 받아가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술적인 수익으로 마감을 하기 위해서 어떤 타이밍에 들어갔더라도 수익으로 팔 수 있는 매도 타점이 있고 손실로 파는 매도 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팔아야 될 때 매수한다거나 매수해야 될 때 판다거나 그런 실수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그래도 가지고 계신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남들보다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의 수익 효율을 뽑아내시라고 알려드리니까요. 상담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위에 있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드리는데 어렵다거나 시간 많이 소요되는 거 아니죠. 요즘 문자 돈 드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종목명 이렇게 앞글자라도 제가 따서 항상 영상마다 알려드리고 있죠. 작성하셔가지고 이렇게 문자로 받아보시길 바란다고요. 제가 영상으로 브리핑 도와드린 거는 영상 다시 복귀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이렇게 사인, 매수 사인인지 매도 사인인지, 그리고 종목명, 그리고 가격, 사유까지 정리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알려드리니까 간단하게 이 매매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어서 가격을 보게 된다면은, 자, 결국에 자리를 다시 받쳐주면서 가는 움직임 나온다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의 가장 상단의 가격은 이만 칠천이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격대 눌림까지는, 지금 윗꼬리도 있지만 이 가격대 눌림까지는 여러분들 이 매수가 들어올 수 있는 아래꼬리라도 기회를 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단기간에 저점으로 볼 수가 있겠죠. 진입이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자, 결국에 돌파가 주봉의 시세도 굉장히 흐름이 강합니다. 그래서 눌림 기간을 주지 않거나 아래 꼬리 변동을 주게 됐을 때 빠르게 주가를 추가적으로 가격대를 상승을 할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고, 월봉의 시세 흐름 역시 좋기 때문에, 그리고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된 것이 확인이 되잖아요. 누가 봐도 이거는 하락 추세를 끝내고 바닥을 닦고 반등을 주고 있잖아요. 어느 정도 허리 언저리까지 올라왔던 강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거는 단기 반등이 아니라 재료 있죠? 재료 있다고 설명드렸죠? 에스에이엠지 엔터는 여러분들도 들어보셨던 이 하추핑을 하고 있어요. 하추핑은 아이돌과 다르게 나이도 먹지 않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게 플랫폼화가 됐을 때 더 장기적으로 수익 구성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파이프라인이 생기면은 수익이 장기적으로 연결이 되고, 미키마우스 우리보다 나이 많잖아요. 저보다는 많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인지도 측면에서도 수익 컨텐츠가 파이프라인이 좋고 외국인 매집 좋고 기관 대량 매집 들어왔고 양회랑도 엮일 수 있고요. 이 이슈를 받아서 한한령 해제 이슈 직접적으로 연결되진 않겠지만 그 재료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결국 뭐예요? 일단 단발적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어요. 다른 엔터주도 좋죠. 요거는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볼 수가 있겠지만 samg엔터는 지금의 시세에 잘 활용을 했을 때 단발적으로 우리가 빨리 먹고 그 다음에 대형주들이 슬금슬금 더 자리 잡으면서 추세 올라올 때 요 추세에 갈아타는 전략으로 요렇게 하면은 엔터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깔끔하게 수익 먹을 수 있는 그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겠고요. 자, 제가 다른 종목들도 영상 업로드 도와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해두시고 업로드 되는 영상들 잘 따라와 주시면 돼요. 네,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저의 찐 구독자님들께만 이렇게 선물 같은 이벤트를 삼월 이벤트 딱 가지고 왔는데요. 이 삼월 이십일까지만, 오늘부터 삼월 이십일까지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 실제로 크몽 홈페이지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전자책인데요. 어, 실제로 제가 주식을 하면서 육 년여 년의 눈물과 시간, 돈 모든 것이 담겨져 있는 열네 개의 실전 투자 기법들과 주식 매매 원리를 담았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양봉 매매법을 해야 하는 이유부터 캔들 매매법, 패턴 매매법, 시가 베팅, 종가 베팅 방법 다 담겨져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칠십사 페이지 분량에 굉장히 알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아, 실제로 여러분들이 요거 한 번만 딱 받아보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평생 두고두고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값어치는 이 팔만 구천 원에 한 천 배 이상은 뽑아가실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 제대로 주식에 대해서 원리가 안 잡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명과 함께 이렇게 가시화로서 볼 수 있도록 다 차근차근 한 템포씩 적혀져 있고요. 실전 매매 차트까지 엄청나게 많이 첨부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바로 우리 찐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평점이 오 점 만점이고요. 저도 지금까지 두고두고 매매하면서 이렇게 유튜브 영상 통해서 추천주 나락알고 타점 정확하게 맞춰드린 거 보여드렸죠. 어, 저희 비법이 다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은요. 먼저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띄워드리는 번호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전자책이라고 세 글자 쓰셔서 상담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요게 우리만의 암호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딱 오늘부터 삼월 이십일까지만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우리 찐 구독자님들께서는 누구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팔만 구천 원부터 벌어가는 걸 시작으로 여기에서 몇 배를 뽑아 먹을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삼월 이십일까지 받고 삼월 이십이일 날 일괄 발송이 들어가니까요. 놓치지 말고 모두 신청을 하셔가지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제 채널 좋아요, 구독만 딱 해놓으셔도 바로 이렇게 선물 같은 이슈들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좋은 거 계속 퍼다드리려고 준비해서 가져올 테니까 미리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